가난한 자 안 돌아보는 자의 비극. 박영숙. 헐벗었을 때에 옷을 안 입혀드리면 예수님께 안 입혀드리는 것이네. 주릴 때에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않으면 예수님께 잡수실 것을 안 드리는 것이네. 병들었을 때에 안 돌아보면 예수님이 병드셨을 때에 안 돌아보는 것이네. 목마른 자에게 물을 안 주면 예수님이 목마르실 때에 안 갖다 드리는 것이네. 옥에 갇혔을 때에 안 돌아보면 예수님께서 옥에 갇히셨을 때에 안 돌아보는 것이네. 예수님이 안 기뻐하시네. 예배를 드릴 때에 안 받으시네. 예수님이 영광을 안 받으시네. 예배를 드릴 때에 비둘기 같으신 성령님이 안 내려오시네. 예수님께 안 구워드리면 후일에 상급을 받지 못하네. 후일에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하고 울고 두 눈물이 뚝뚝 떨어지네. 고통과 슬픔에 잠기게 되네. 그때에 후회한들 아무 소용이 없네. 복 없는 사람이네. 타인의 삶을 윤택게 하면 내 삶이 윤택해지네. 구제를 잘하면 그 복이 내게로 온다네. 이렇게 안 하면 예수님께 안 해드리는 것이네.